살림남 최근 촬영을 마친 후 예상치 못한 순간에 제작진 전체가 숙연해졌습니다. 진솔하고 정이 많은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는 여동생 효정씨가 갑자기 어머니를 끌어안고 펑펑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팔로 어머니를 안고 울면서 엄마, 카메라 앞에서 고생하게 해서 죄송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순간은 대본에도 연출된 것도 아닌 효정씨의 진심이 터져나온 것이었습니다. 나이가 많으신 어머니가 자식들을 돕기 위해 모든 촬영을 따라다니는 모습을 본 효정씨의 마음이 그대로 드러난 것입니다. 효정씨의 눈물에 많은 스태프들은 조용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들은 효정씨에게 부모님이 방송에 나오는 것이 자랑스러움뿐만 아니라 부담감이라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효정씨는 어머니가 압박감을 느끼실까 봐 또는 시청자들이 어머니의 힘든 모습을 보고 안타까워하거나 오해할까 봐 걱정했습니다. 딸의 품에 안긴 어머니는 그저 조용히 등을 쓸어주며 미소 지었습니다. 미안해하지 마라. 엄마는 너희 곁에 있는 게 행복하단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효정씨는 더욱 북받쳐 올랐습니다. 평소 수줍어하던 통통한 여성이 어머니 품에 안겨 어린아이처럼 우는 모습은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무대 위의 화려함 뒤에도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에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가 가득한 감동적인 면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